자, 오늘은 네, 위쳐 쓰리 와일드 헌트 디엘씨인 하츠 오브 스톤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 하츠 오브 스톤, 고티 야스. 디그크.
응? 몰락기사. 이렇게 몰락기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애들아, 애들아, 애들아. 자, 일단 저 활쟁이부터. 저 죽이고 싶은 활쟁이부터. 아이, 야. 대머리가 죽어있어.
벌써 일 년, 야스.
아, 네, 썩은 감자님 십이 개월 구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Oh, no, you don't. Hear me.
응? 여자 목소리?
Don't you dare.
어, 뭐야?
Shani?
샤니?
Geralt?
샤니는 또 누구야?
What are you doing here?
아, 원에 나왔던 애야?
Well, I hope you don't plan to cut yourself or...
Relax. Plenty of bodies. I'll use one of them.
잠깐만.
Besides, I can study the venom, test it, maybe discover some interesting properties.
Heavy machine gun.
이 녀석들. 오, 이거, 이거 맛을 보여줘야겠구만. 아, 좀 봐라. 오씨, 뭐야. 아, 마법사가 문제구만. 이 새끼. 그래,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이거 장풍 쏘네, 이거. 얘네 처리하고 그 다음 너다. 아이, 개놈의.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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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요리, 요리컴, 요리컴. 오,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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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법이야, 제법이야, 제법이야. 그래서 기술 쓴다 이거지, 어? 새끼야. 아! 존나, 존나 왔다 갔다 거리네, 저거. 우와, 뭐 반사했어, 지금?
보이지만 마음이야. 피해도 나 아니야.
순간이동 그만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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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개새끼야. 패링으로 죽여주지. 네가 근접 공격을 하려는 그때. 아!
일어나요.
Shut up and fight.
아, 아. 아. 들어와. 들어와.
아니, 진짜 그냥.
쫙!
서로 다른 주문 먹으면 체력 증가하고 중첩돼서 열 배.
뭐? 저쪽 동네에는 위쳐라고 괴물 잡는 직업이 따로 있다고? 그거 그냥 마법 몇 방.
다크소울하는 줄 알았잖아. <laughs> 그 본편에서는 좀 걱정했어요. 디엘씨에서 좀 쉬울까봐, 너무 딜이 잘 박히거나 이제 난이도가 쉬워서 이런 난관이 없을까봐 좀 고민했는데, 아, 좀 걱정했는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걱정 안 해도 돼.
형 근데 예전부터 궁금했는데 왜 우수한 제비를 놔두고 강화된 제비를 쓰는 거야?
네.
강함을 과시하려는 거야.
우수한 제비가 없나 보지. 어딨어 우수한 제비. 이거 원래 자동으로 제일 높은 거 올라가거든요? 있네?
Still here?
러브큐브 이후로 이렇게 게임 하는 내내 싱글벙글하고
Thought you had to meet Olgierd.
You and I see each other so rarely.
적극적으로 플레이하는 형 처음 보는 것 같아.
Figured Olgierd could wait till morning.
어, 이 음악은 각,
Smile, Shani.
Remembered I liked your poem.
각부금이다, 각부금. 각, 각, 각부금이다, 이거.
The years are flying by, yet all I ever do is study, pump stomachs, and reattach limbs. All alone. In that case, let's drink to tonight.
To tonight. May the moment last.
아, 진짜. 형! 하지 마라. 아, 왜.
I'm afraid the drinks got to our mince.
Clear they love each other, though. Parents usually give in if that's the case.
이봐 김씨 숨지고 싶지 않으면 키보드에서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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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Oh, I don't know.
손 떼.
My mother would never accept an unfit beau, even if I insisted I loved.
Look, the brave brothers.
형!
이 배경음악 뭐야?
I think you would have seized the opportunity.
환청이에요, 환청. 방앗간에 들어가는 건가?
Only one way to find out.
어이 김씨 허튼 수작 부리지 말고 지금 당장 쏴.
아니, 아니, 키스신일 뿐이야. <laughs> 님들 진정하세요. <laughs> 키스신이잖아. 아니, 네, 도근도근 모근님.
형 손 올려.
아, 네, 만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 만원 감사합니다.
형 손으로 뭐해?
Gotta say, wedding was a great idea. Rarely have a chance to rest, get away from it all. Said you needed to think things over. Have you?
Yes. I decided you're incredibly sweet, but...
But we're better off keeping things as they were.
Mm-hmm. You're always going places, and they're likely to ship me off soon.
어?
Uh, besides, we tried once, and you know how that worked out.
뭐야, 나 손절당하는 거야?
한 번 독거노인은 영원한 독거노인이다. 어흐흐.
형 추하니까 질척거리지 마.
비가 오네. 피지컬이 아니라 능지, 능지인가?
Solve it, and both you and Olgierd will be
내가 제일 약한 능지, 능지 부분인가 설마?
듀얼 개시 선언을 해라.
아니겠지?
And if I don't, mirror.
<laughs>
So this is where you're hiding.
거울! 정답, 거울! 오!
Come now. You didn't expect it to be that easy, did you?
Gotta be some mirror here you won't shatter.
It can be so fine.
Hmm, wonder how you'll shatter.
새끼 거울 어딨어? 물, 물이겠지, 물. 물 아닐까? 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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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이야, 물!
깨져라.
깨지지 않는 거울.
형마스월.
물 수면에 비쳐! 오케이. <laughs>
Gotcha.
어? 잡았다, 이놈.
어? 이 새끼 이거 본색을 드러냈구나. 어?
Be gone. You've lost.
어, 내가 이겼거든? 이겼거든? 어, 내가 이겼, 이겼어. 내가 이겼어. 꺼져. <laughs> 아, 뿌듯하다. 내 힘으로 깼어. <laughs> 나 이 악 물고 채팅창 안 봤거든? 진짜 내가 알아낸 거예요. 음.
It's good at last to taste something real.
위쳐 센스로 흔적 같은 것도 안 보고 바로 물이라고 한 거 보니 위키센스가 켜져 있는 거야?
Uh, so, have at it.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머리, 내, 내 능지 풀가동에서 알아낸 거라니까, 내가.
Tell me what the blazes just happened. Your brand's gone.
어? 왜 내가 했다 그러면 다 인정을 안 하지, 왜? 왜 다들 나를 못 믿는 거야, 왜?
추상적인 거라고 확신하던 빡대가리는 누구지?
능지 게임에서 몇 년을 헤맸는데 모르면 이상한 거긴 하지.
그냥, 그냥, 와, 김도가 이걸, 이걸 공략 안 보고 깨네? 김도가 생각보다 이런 거 잘해? 이렇게 채팅 한번 하면 된, 그게 어려워? 인정을 못해, 인정을. 내가 이거를 해냈다는 걸 인정을 그렇게 할 수가 없어. 이 약 물고, 응? 이럴 리가 없는데? 저거 어떻게 알았지? 어, 뭐지? 위키 센스인가? 응? 공략을 보고 온 것인가?
참고로 김터님이 박수친 이유는 미친 생명을 다 말아먹었기 때문에 감탄한 것입니다.
예습을 한 것인가? 어? 이거 다른 방송에서 보고 왔구만! 막 이러면서 이제, 어? 절대로 이 약 물고 인정 안 하고 말이야, 어? 한 번쯤은 그냥, 어, 이거 생각보다,
아니 김도님 평소에 믿을 만한 짓을 하셨어야지, 그죠?
어, 또, 겜자스 같기도 하고, 응? 그냥 뭐, 그, 그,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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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힘들어?
지나가서 하는 말인데 이거 그냥 울티어드 버렸으면 개쩌는 템 보상 받을 수 있었음.
<laughs>